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방류해도 우리 바다와 수산물은 안전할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리적 관점으로 보면 우리가 한 후쿠시마하고 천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져 있는데, 그런데 해양학적으로 보면 어, 후쿠시마에서 우리나라까지는 이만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 물이 돌려면 사, 오 년이 걸리죠. 우리나라는 가깝지만 해류상으로는 가장 먼 곳에 있습니다. 이만 킬로미터를 돌아서 해류를 통해서 온 이후에는 어, 아주 미미하고 자연 상태에 있는 거의 동일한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난 지 십이 년이 지났습니다. 사고 이후 우리 정부는 수산물 검역과 조사를 철저히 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오염수 방류 여부에 관계없이 국민의 안전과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원칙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괴담이 아니라 과학적인 진실을 바탕으로 국민의 안전에 최선을 다하는 정부가 될 것입니다.
일본 홋카이도 연안에서 정어리떼가 집단 폐사했다는 현지 보도에 중국 매체와 누리꾼들이 핵폐수가 원인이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팔 일 일본 니혼티비는 전날 오전 홋카이도 남부 하코다테시 해안에 떼죽음을 당한 정어리들이 몰려들었다는 뉴스를 영상과 함께 보도했습니다. 영상에는 해안가에 빽빽하게 들어찬 정어리 사체가 파도를 타고 백사장으로 몰려드는 장면이 담겼는데 흡사 물고기 파도를 방불케 했습니다. 현지 주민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많은 정어리 사체가 한꺼번에 몰려든 것은 처음 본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영상 사이트들도 니혼티비가 보도한 영상을 앞다퉈 전제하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중국 누리꾼들은 기사 댓글을 통해 핵폐수 방류로 인해 발생한 것, 핵오염으로 인해 수많은 정어리가 죽었다고 믿는다. 일본의 핵폐수 방류로 인류가 멸종하는 시기가 그리 멀지 않을 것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는 중국 매체들이 왜 오염수 방류와 연관성을 언급하지 않느냐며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 음주운전이 이 몇, 지금 몇 살 때 음주운전 하신 거예요? 이천사 년이면
이제 서른세 살로 알고 있습니다.
서른세 살 때. 그때는 직장이 어디였어요?
학생이었습니다.
그, 그 당시가 며칠 날이었어요? 그러면 이천사 년도?
그 기억이 뭐 잘 안 납니다.
아니 근데 이제 후보자 입장에서 내가 음주운전 했으면 기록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거 아니에요?
기록을 제가 보질 못하고,
아니, 청문회 나오면서 자기가 해명을 해야 되는데 기록을 안 봤다는 것은 납득하기가 쉽지가 않지 않나요?
네.